안녕하세요. 힘내라디오의 힘내입니다. 드디어 제가 오늘부터 태권도를 다니게 되었어요. 운동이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나지 않았거든요. 도장에 가면 엄청 무섭게 생긴 관장님과 사범님이 계시진 않을까? 허리에 검은 띠를 두른 선배들도 무섭겠지. 친구들이 하얀 띠라고 놀리진 않을까? 내가 태권도를 잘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걱정과 고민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는 게 힘들었어요. 그러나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처음 태권도장 문을 들어가는 순간 밝게 웃으며 인사해주시는 관장님과 따뜻하게 손 내밀어주신 사범님이 계셨어요. 저는 긴장이 조금씩 풀리며 이곳 저곳이 궁금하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그때 검은 띠를 두른 선배님들이 다가오는 거예요. 두근두근 가슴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역시 선배님들은 친절하게 물 마시는 곳과 화장실 그리고 옷을 갈아입는 탈의실까지 알려주며 함께 운동하게 되어 기쁘다며 먼저 손을 내밀어 주었답니다. 저의 괜한 걱정과 고민이었나 봅니다. 혹시 처음 태권도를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세요. 비록 지금은 허리에 흰색 띠가 매어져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한다면 선배님들처럼 허리에 멋진 검은 띠가 매어지겠죠? 그럼 검은 띠가 되는 그날까지 힘내와 함께 즐거운 태권도 생활을 시작해봐요. 파, 이, 팅.